248번입니다. 누가복음 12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다시 바리새인들이 나옵니다. 지긋지긋하게 따라다니는군요. 바리새인이 앞에서도 상당히 격화된 방식으로 논쟁이 있었습니다. 여기서는 논쟁이 아니라 예수님의 일방적인 말씀이죠. 바리새인과 율법교사였었는데 이건 뭐 말은 구분하지만 그 비슷한 그 시대의 엘리트들입니다. 그런 게 오늘 우리에게는 좀 이해가 안 되긴 해요. 율법 교사 또 율법을 실천하는 사람들, 그게 뭐 이렇게 대단한 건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은 뭐 정치는 이미 없었을 때니까 종교 민족입니다. 그리고 정치가 있을 때에도, 왕조가 있을 때에도 정치와 종교가 하나였으니까 그 종교 엘리트들의 세력은 강력했어요. 근데 로마 식민 지배 하에서는 종교적인 자유만 어느 정도 누릴 수 있어서 이제 이 바리새인과 율법교사가 제사장까지 포함하여 유대를 대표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 바리새인이 계속 예수님과 충돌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도까지 충돌했는지 아닌지는 우리가 역사적으로 확인하기는 조금 힘듭니다. 복음서는 나중에 기록된 그 상황이 반영된 거예요. 예수님 당시보다 초기 기독교가 자리를 잡을 때에, 특히 유대교로부터 쫓겨날 때에, 기원 후 70년 유대전쟁 이후요. 그 유대교하고 기독교하고 반목이 심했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습니다.
회당으로부터 축출되면서 기독교가, 뭐 기독교라고 하는 이름이야 그 당시는 없었죠. 그 예수 추종자들의 무리가 유대교 관계에서 어려움을 많이 당했습니다. 그러니 바리새인들, 특히 그 당시 기원 후 70년 이후 그 유대 전쟁이 끝난 다음에 70년에 끝났거든요. 그때 예루살렘 성전이 다 무너지고 사람들, 유대인들이 다 여기저기 흩어지고 할 때에 바리새인들이 주도권을 갖게 됐습니다. 제사장이 없으니까 당연히 바리새인들이죠. 그리고 이제 제사를 드리지 못하니까 말씀 중심의 종교로 자리를 잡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상황에 따라서 바리새 중심의 유대교가 그 이전까지는 느슨한 관계로 같이 길을 가던 예수를 따르던 집단을 자기들에서 쫓아냈습니다. 자기들 영역에서 쫓아냈습니다. 회당 축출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 당시 예수 추종자 집단은 우리 교회 모교회죠. 초기 집단은 바리새인들을 좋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게 좀 반영됐다. 어느 정도가 그 복음서에 나오는 이야기에서 바리새인과의 관계라는 점을 볼 때 사실인지 아니면 과장된 건지 그걸 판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근데 하여튼 관계가 점점 나빠졌다고 하는 건 분명합니다. 12장 시작했네요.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누룩이요. 변화시키는 거죠. 이게 좋은 뜻으로 사용될 때도 있고 지금처럼 좀 부정적으로 사용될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 누룩이라고 할 때는 좋은 뜻이죠. 그래서 바로 서말 속에 든 누룩이라는 비유 있죠. 세상을 변화시킨다고 하는 점에서는 좋은 뜻이지만 여기서는 외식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네요. 누룩이 왜 외식이라고 했을까요? 그게 그냥 부풀리니까, 과장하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앞과 뒤가 다르다고 하는 겁니다. 자기들의 종교적 모양을 또 확대, 그럴듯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숨기는 겁니다. 숨은 거죠. 2절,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바리새인들이 아무리 자기를 숨긴다고 하더라도 그게 숨겨지냐? 결국은 드러난다고 하는 겁니다. 당연하죠. 잠시는 숨길 수 있지만 계속은 못합니다. 우리가 억지로 경건한 사람이 될 수는 없어요. 잠시는 그런 모양을 취할 수 있으나 결국은 드러나게 됩니다. 자기에게 솔직한 게 일단은 제일 좋습니다. 그래야 좀 괜찮아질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그걸 감추다 보면 계속 감출 수 있다면 다행이겠죠. 그래 되지도 않은 건데 결국은 드러날 거를 계속 감추는 방식으로만 있다가 결국 이제 다 고무풍선 바람 빠지듯이 우리 삶이 이제 위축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룩하지 않은데도 거룩한 척 한다거나 하나님을 사실 알지 못하면서도 아는 척 그냥 막 장광설을 푼다거나 자기도 모르는 말을 이렇게 저렇게 부풀리는 일들이 교회 안에서 얼마나 많습니까? 그냥 다 아는 것처럼 주장을 하고 있을 뿐이죠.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이것도 비슷한 뜻이죠. 표현이 재밌습니다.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 어두운 데서 말하는 거하고 비슷한 그 표현입니다. 이제 그게 어떤 거냐 하는 게 확 들어오죠. 골방에서 있고 비밀스러운 그 장소에서 그것도 귀에다 대고 말한 것입니다. 감추인 거죠. 그게 다 감추인 것.
불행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은 아무리 숨기려고 하더라도 다 드러나게 되거든요. 그걸 계속 숨기면서 살려고 하니까 계속 긴장되죠. 좌고 우면하고 자기를 꾸미는데 신경을 많이 쓰게 됩니다. 그 바리새인들의 옷에다가 성경 구절 적어놓고 다니고, 또 뭐 어떤 잔치자리 가면 자기가 어느 자리에 앉아야 되지? 내 위치에 어디가 맞지? 이렇게 계속 의식하는 겁니다. 이게 뭐 종교만이 아니라 일상 삶에서도 그런 비슷한 일들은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뭐 요즘 젊은이들도 마찬가지죠. 자기 일을 꾸미는데 무척 애를 씁니다. 자기 연민이라고 할 수 있어요. 뭐 거기까지 가는 건 좀 비약이긴 한데, 이제 자기를 이렇게 골방에서 귀에 속삭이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 결국 그 위선인 거죠. 그걸 외식이라고 여기서 표현했습니다. 그런 거 참 많죠. 여러분들은 교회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것들을 주변에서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게 오랫동안 습관이 되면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일 거예요. 근데 잘 보면 이제 어색한 일들이 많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